요셉과 같은 지혜로운 대통령이 선출되어야 합니다. 창세기 사십칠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기근이 더욱 심하여 사방에 먹을 것이 없고 애굽 땅과 가나안 땅이 기근으로 황폐하니 요셉이 곡식을 팔아 애굽 땅과 가나안 땅에 있는 돈을 모두 거두어들이고 그 돈을 바로의 궁으로 가져가니 애굽 땅과 가나안 땅에 돈이 떨어진지라 애굽 백성이 다 요셉에게 와서 이르되 돈이 떨어졌사오니 우리에게 먹을 거리를 주소서. 어찌 주 앞에서 죽으리이다. 요셉이 애굽 토지법을 세움에 그 오분의 일이 바로에게 상납되나 제사장의 토지는 바로의 소유가 되지 아니하여 오늘날까지 이르니라. 아멘. 애굽 사람들이 굶어 죽지 않고 양식을 구하기 위해서는 자신들이 가진 가축이나 토지를 곡식과 바꾸어야 했습니다. 먹을 양식을 구하기 위해서는 내가 가지고 있는 소중한 것들이라도 바쳐야 합니다. 굶어 죽는데 금이나 토지나 돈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생명을 위해서라면 가장 소중한 것이라도 내려놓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세상에서 내가 소중히 생각하며 살던 삶을 완전히 내려놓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세상적인 욕심을 버려야 합니다. 세상에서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었던 것들을 배설물처럼 여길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깨어지는 삶이 성화의 삶입니다. 세상적으로 소중하게 생각하던 것들을 내려놓지 못하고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교회 안에서도 문제가 생겨나게 됩니다. 세상적인 사고방식을 그대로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정결하고 거룩한 삶은 세속에 물들지 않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아멘. 세속에 물들여져 있는 그대로 속 사람이 변화받지 못하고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고아와 과부를 돌보아 주기는커녕 고아와 과부에게 어려움과 실망을 주는 세속적인 생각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또한 교회 안으로 세상적인 유행이나 풍습이나 생각들을 가지고 들어오려고 합니다. 애굽 백성들은 기근을 당했을 때 양식을 구하기 위해서 자신의 모든 소유를 다 내어놓고 양식을 구하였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어떠한 것들이라도 버릴 수 있어야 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아멘. 요셉은 애굽 백성을 살리는 위대한 일을 합니다. 요셉이 한 일은 백성들에게 먹을 것을 주고 바로 왕에게는 모든 소유를 가져다 주는 일을 하였습니다. 그런 일을 함으로 자신의 집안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을 살리는 일을 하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이 해야 할 일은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생명의 양식을 주어야 하며 하나님께는 내가 전도하여 예수님을 영접한 성도들을 올려드리는 일을 해야 합니다. 그러한 일들을 하기 위해서는 성령의 권능을 받아야 하며 은사를 받아야 합니다. 요셉처럼 늘 하나님께서 동행해 주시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을 통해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애굽에 팔려와서 종살이하던 애굽의 이방인이었던 요셉을 통해서 애굽의 토지법이 세워지게 됩니다. 이십육 절에 요셉이 애굽 토지법을 세움에 그 오분의 일이 바로에게 상납되나 하나님의 역사는 기근이 심할 때 더욱 빛을 발하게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기근이 들면 굶어 죽는다고 야단이지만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러한 기회를 통해서 영혼을 구원하는 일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나게 됩니다. 교회는 토지 임대법인 사랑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교회로 몰려오도록 할 수 있습니다. 기근이 들고 경제가 어려울 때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더 전파하는 일을 함으로 하나님께 많은 영혼들을 올려드리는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